입니다.
자, 뮤직 스타트!
와.
자, 이제 넘기죠? 아, 자, 세 번!
어허!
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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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아하! 아! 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야, 이거 몰라. 이게 몰라. 어허! 야, 문워크! 어! 야, 문워크! 어허! 아하! 아하!
야, 무대 매너 폭발! 좋아, 좋아!
앉아, 앉아! 말려, 말려!
박수!
앉아, 앉아.
아니, 아니, 재범 씨.
아니, 재범, 재범. 입술, 입술 파래졌어.
일곱 살 애를 이겨보겠다고 그 최선을 다하고
이겨보겠다고.
아니,
얼굴이 얼굴이 하얘졌어요.
입술이 재범이가
얼굴이 하얘졌어.
어.
이거 이겨보겠다고.
대회, 대회 나갈 때보다 더 열심히 했어요.
아이고.
재범 씨 같이 배틀해보니까 어때요?
와.
여태까지
응.
만났던 상대 중에 제일
어, 당했어요? 어허.
어, 안 힘들어요?
네. 안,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아니, 재범 씨 정말로 일곱 살 동, 어.
재범이 형아, 힘내세요.
아유, 나이는 못 속여, 나이는.
아이고.
어.
네.
야.
얼른 저 들어가서 요양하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왜요?
오랜만에 우리 미나가 굉장히
어.
금방 끝.
흐뭇하게 보고 있어요.
우리 미나 어떻게 봤어요?
브라보.
아?
회장님 몸 안에 어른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링컨 어때요?
대단해요. 링컨이랑도 한번 붙자.
자, 음악!
노래 부르면서 해.
큐!
자, 노래 부르면서 하나, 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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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박수! 링컨은 원하는 노래 있어요?
곰 세 마리야.
자,
시작.
곰 세 마리가
어, 지금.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우와, 우와. 오! 오! 아, 잘했어!
잘했어.
아, 링컨 잘한다.
어, 약간 비보이 느낌이야, 비보이.
턴, 턴 봐서 두 바퀴.
어, 자, 과연 우리 광주 회장님 춤은 너무 잘 추시는데 예전에 보니까 노래 실력은 좀 부족하지 않나요?
범세 마리? 네. 네.
꿈이 가수라고 그랬었거든요.
아, 진짜. 노래, 노래도 잘해요?
아따 참말로.
거, 거시기 하네.
저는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뭐든지 잘해요.
노래 한번 그럼
한번 들어보실래요?
들어볼게요, 들어볼게요.
큐 노래, 노래.
Music cue!
아, 트로트를 이렇게 쳐요?
하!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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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불나. 이 세상에 제일 맛있는
저기, 저 회장님, 잠깐만요.
네네.
회장님, 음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노래를 반주 없이 지금 무반주를 한번 부를 수 있어요?
자, 반주 한번 해줘요.
자, one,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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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 노래가 이 노래 맞습니까?
맞긴 맞는데요.
예.
가사는 맞아요.
어, 춤을 더 잘 추는 것 같습니다.
아. 노래 연습은 조금 더 할 거죠?
네, 네.
그래요. 그래요.
예. 아, 김명수 씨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예전에 그 스타킹에 나왔을 때보랑 지금은 백팔십 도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예.
그 다문화 가정에서 자라서 그때는 말수도.